노란색은 운기를 접어버리지. 일반 사람들은 조상의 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표현하기도 하거든. 노랑은 들어오는 걸 막아. 너무 빛이 강해서. 근심을 부르고 집안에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면 막는데 불빛이 차단을 해서. 동자가 여기서 꿀팁 얘기 하나 해줄까? 매매가 잘 안 된다 뭐한다 막 이러잖아. 근데 집에 죽어있는 엄나무 말고 살아있는 엄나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동자님.
야.
좀 금전을 좀 튕겨내는 그런 색깔도 있나요?
응. 있지.
어, 노란색.
노란색. 응. 황금색하고 노란색은 좀 달라. 사람은 어둡게 입는 것보다 밝게 입고, 또 어떤 사람들은 살이 쪘기 때문에 가리려고 검은색을 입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다 다르거든. 근데 노란색은 조금 운기를 접어버리지. 우리 쪽에서는 제자님들은 좋은 노란색이 좋은 운기라고는 한다 그러지만, 그래도 일반 사람들은 조상의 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표현하기도 하거든. 그러니까 노란색은 조금 그렇다고 노란색을 입는 사람들은 과히 많지는 않지. 하지만 찐보라도, 연한 보라는 예쁘고 기운을 상승시켜주지만 찐보라 같은 경우는 조금 피하는 것이 좋고.
그러니까 뭐 일상생활 속에서 그런 쪽에서 좀 피해라는 거잖아요.
그렇지, 대체적인 거. 근데 노란색 좋아하고 보라색 좋아하는 사람들 노랑만 좋아하고 보라만 좋아하거든.
음,
근데 그런 것과 그런 거는 내가 재물을 상승시키고 싶어요, 뭔가를 하고 싶어요. 근데 아주 노랑은 조금 비켜나가는 게 좋지. 근데 동자가 여기서 색깔 얘기했는데 아주 꿀팁 얘기 하나 해줄까?
네, 네.
요즘 사람들이 매매가 잘 안 된다 뭐한다 뭐한다 막 이러잖아. 근데 집에 죽어있는 엄나무 말고 살아있는 엄나무 요만한 거 팔아. 너무 크지 않고 한 70cm 되는 거 그런 거 구해달라면 구해서 주거든? 근데 화분에다가 심어서 현관에 냅둬봐. 그러면 나는 매매할 때는 따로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다가 화분에다가 옆에다가 이렇게 테두리에다가 그 집 주소를 쓰고 현관 쪽으로 이렇게 그 주소가 나가게끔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매매 잘 된다. 근데 이런 엄나무가 동법도 잘 막어.
동법이라는 건 또 어떤 걸까요?
집안에 못질을 잘못했다든가 화장실을 건드렸다든가 집안에 금목수화토 물건이 들어왔다든가 나갔다든가 그런 거, 누구한테 뭐를 얻었다든가
좀 집안에 안 좋은 현상들이 벌어지는.
그치? 그것도 엄나무가 잘 먹어.
그러니까 이 엄나무를 잘 활용을 하라는 거잖아요.
응. 엄나무가 원래도 알고 있었지만 그런 엄나무가 좋대. 그리고 정말 우리 집안에 아이가 많이 아파요, 목 아파요 그러면 거북이 한 쌍, 코끼리 한 쌍, 거북이를 있어요 그러면 코끼리 한 쌍, 한 마리 말고 한 쌍. 왼쪽이 있으면 오른쪽이 있으라고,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으라고, 암수가 하나로 어우러서 기운을 막으니까 그래서 좋다는데.
그리고 이제 또 색깔 아까 노란색 안 맞다고 해주셨잖아요.
재운을 불러드리는 건 좀 버겁지. 좋은 기운을 들인 건 빨간 색깔, 황금 색깔들, 이런 금 색깔들, 우리 엄마는 거의 다 이런 게 있잖아. 근데 노랑은 들어오는 걸 막아.
네.
너무 빛이 강해서.
이게 23년만 포함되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전체
전체적으로 그럴걸? 여기 신당에 봐봐. 노란색이 전체적으로 어딨냐?
금색밖에 없습니다.
하모니가 우리 엄마 부자 만들어주려고. 응.
근데 이 신당 와보신 분들은 노란색을 좀 찾기가 힘드실 것 같아요.
연등도 있지, 노란색. 근데 연등은, 노란색은 조금 버거운 사람들, 또 아니면 조상의 연등 이런 것들 많이 켜주는 거지.
오방기에서 노란색은
그거는 조상을 의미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야. 팔도 명산이잖아. 팔도에 있는 무속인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해석하는 방법, 천신이 만신이란 말도 있거든. 천 가지의 말이 있고 만 가지의 구설이 있고 이렇다고 다 어쨌든 천 가지 신명, 만 가지 신명 다 각기는 각성들 다 다르게 공수를 하는데, 이런 노란 색깔 같은 거는 우리가 볼 때는 대감으로 볼 수 있고 조상으로 볼 수 있어. 그래서 이런 노란 깃발을 뽑으면 다시 뽑으라 하거든. 응. 그리고 집안에 조상이 조금 답답하다 아니면 슬픈 조상이 있다 뭐 하다. 근데 또 사업하는 사람들은 대감으로도 봐. 대감이 바란다 안 바란다 그냥 하거든. 사실 빨간 거는 뽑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고, 근데 또 진호개 할 때 또 어떤 선생님들은 빨간 거 뽑으면 별로 안 좋다고 그러고 파란 거 뽑으면 별로 안 좋다고 그러고 그래. 각기는 각성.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제 노란색과 진보라색은 좀 피하는 게 좋다.
되도록이면 노랑은 근심을 부르고 집안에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면 막는데 불빛이 차단을 해서. 그래서 갑자기 눈에다가 라이트를 딱 비치면 어떻게 돼? 부시지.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 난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